외봐 외봐.
위해서
봉선화.
봉선화.
예.
빨리 빨리 옮겨.
빨리 넣어.
뭐해?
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.
그게 아니라 양심적으로 아까 봤어.
예. 입단아 입단아.
늙어도 저기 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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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운 것도 꽃이라고 뭐 뭔지 알아.
할미꽃. 아니, 아니, 호박꽃.
예.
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.
어,
맞았어.
저 꽃이야 잘 생각하세요.
저게 잘 이렇게 안 되는 꽃이야.
저게 잘 안 되는구나. 아주 그냥 뭐에 쌓인 듯한 응, 응.
안개꽃.
맞았어.
맞았어. 오, 똑똑해.
오, 똑똑해. 오, 오.
오,
어 냄새가 너무 독해서 바- 저기 어.
백합꽃.
오,
오,
아까
오,
오.
아니 아니야 꽃이 아니야 저 백 정확하게.
우리나라
마, 무궁화.
무궁화.
어 아까
무궁화.
어.
우리나라 만세 나오신.
아 이거는 아까 나이 나이 많은 그
할미꽃.
할미꽃.
오, 오, 오.
아니 남편이 그렇게 잘해서 진달래.
오케이 오케이 어 봄에 피는 핑크색 꽃 있지 사쿠라라고 할까나 뭐 벚꽃
벚꽃. 개나리.
응, 벚꽃 됐어.
아니 그건 아니지.
안돼 50 잠깐 스탑
벚꽃.
아니 아니 사쿠라 그건 말이 안 된다.
50%라는데 50% 일단 하셔 일단 하셔. 어.
니네도 그랬어.
어, 어머니날에 달아주는 그런 거 있지
카네이션.
카네이션.
아, 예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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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넣은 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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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노란
어머 왜 저래 진짜.
아 진짜 너무 천천히.
거 봄에 피는 거 있지
개나리.
개나리.
개나리 맞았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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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 꽃이 뭐냐면 6월의 꽃이 있죠 제일
너무 서두르지 마세요. 천천히.
멍녀라.
아름다운 꽃 6월의 꽃 아름다운 꽃 제일 아름다운 꽃 향기
6월의 꽃.
사랑해.
좋고
장미.
맞았어. 장미 맞았어.
예.
어.
사랑해.
그다음에 에, 저기 뭐야 차도 있고 있잖아 그거 왜 있잖아 응, 국화
국화차.
국화차.
국화 오케이 그다음에 이렇게 뭐 따따따따 하는 꽃 있죠
나팔꽃.
나팔꽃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
오, 잘하네.
야, 또 잘하네.
오케이 오케이 어, 해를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는 꽃
어,
해바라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
어, 어.
아까 설명을 못하셨구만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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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에 에, 핑크색인데 벚꽃은 아니고
진달래.
어, 어, 어.
봄에 피는 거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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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겨울에 피는 거 있죠 우리 그
어, 많이 알았어.
동백꽃.
데스크하우스에 파는 거 어, 어.
오, 예.
오.
아까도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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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까 첫 번째도
아까 보셨어요?
열다섯.
벚꽃.
1분 40초.
언니, 50% 얘기하면 안
예.
아니, 근데 아까도 50% 이상 얘기한 게 하나
된다면요.
아니요, 벚꽃은
있었어.
너.
50%가 아니라 사쿠라라고 그러셨잖아요.